잘 끓여?
그럼.
요리해?
그럼.
누나 요리해? 아, 근데 왜 누나가 요리한다고 그러니까 불안하지? 이게 지금 물이 4개 들어가는 거 맞아? 딱? 4개 더 될 것 같은데? 5개는 넣어야 될 것 같은데?
아니야.
이거는 5개 넣어야 될 것 같은데?
아니야. 오늘 비도 오고 이래서 같이 라면이나 끓여 먹으면서 얘기 좀 할까 했는데 지금 우리 3시 촬영인데 3시 28분. 아니 도대체 16분에 10분 뒤 도착이라 그랬는데 왜 안 오는 거야? <laughs> 강남아.
죄송합니다.
<laughs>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오랜만이야.
그런가? 오랜만인가?
오랜만이지.
오랜만인가?
그리고 날 이렇게 45분 동안 기다리게 한 남자. 진짜 오랜만이다, 너.
이게 뭐야 이거?
아, 이거? 라면만 먹이기 그러고.
아니 좀 맛있는 거 좀 갖고 오지 뭐 라면을 또 먹이려 그래.
너 라면 제일 좋아하는 거 아니야?
아니 좋아하지 좋아하지.
먹어.
응.
늦게 와놓고서 무슨 말이 많아.
<laughs> 라면 끓여주는 거 아니야?
<laughs> 맞아, 끓여주는 거야.
어, 끓여줘. 잘 끓여?
그럼.
요리해?
그럼.
누나 요리해?
라면 잘 끓이지. 너 80만 넘었다며?
나 80 넘었어.
나 8만.
아니잖아. 10만 가지 않았어?
나 8만이야.
8만 됐어?
응.
얼마나 됐어요 유튜브?
2년 반 정도 됐나?
어, 근데 오래 했네 그래도.
그럼 누나는 꾸준히잖아, 꾸준히.
와, 그래도 오래.
자극적이지 않지만 꾸준히.
아니 그래도 가끔 내 알고리즘에 뜨던데? 수영하는 거.
<laughs> 근데 표정이 왜 이래?
아, 수영복 막 그 꽃이 있는 수영복으로.
꽃?
아, 약간 뭐 하트인가 뭔가 이제 흰색에 약간 무슨 문화 아닌가?
나 아니야, 나 아닌데? 난 그런 옷을 입은 적이 없어. 응.
그거랑 무슨 신발 엄청 많은 거.
아, 신발.
어, 그거 잘 됐더라.
<laughs> 아, 건방져. 밧살 방금 또 잘 됐다.
어, 그거 잘 됐더라. 어, 방금 <laughs> 잘 됐더라. <laughs> 어.
그래, 오늘도 좀 잘 됐으면 좋겠다.
잘 되겠지 뭐.
유튜브를 너무 잘하고 계시니까 뭘 어떻게 해야 될까 뭐 이런 것도 좀.
아, 아니에요, 저. 어, 저 누나한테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주변을 팔아라. 얘기했잖아. 전화해서 얘기했잖아 누나한테 주변을 팔아라. 그리고 제 채널이 제가 아니라 거의 상화 씨 얘기를 많이 하고 내가
응.
거의 뺏기셨던데요, 채널.
거의 뺏기셨고 상화 씨 조카까지 나와서 이제 조회수 나오고.
그래, 난 그런 거 많이 봤어, 너 거.
그러니까 누나도 가족을 노출시켜.
일본 가고.
그래야 또.
아, 근데 솔직히 80만 되면 좋긴 하겠지만 너처럼 하고 싶진 않다, 야.
응.
<laughs> 나 그것도 봤는데?
뭐?
하와이에서 너가 완전 취해가지고 그 상화 씨가 화장실에다 막 집어넣어놓고 막 이걸 보는데 내가 와,
어, 나 그거. 어.
이동규 뭐 어디에 들어가?
거기 샤워하러 빨리
어디를 왜 들어가? 들어가! 술 깬다 그러면. 아 근데 나 진짜 그거 기억이 안 나는 거야 진짜. 아니 진짜 이 한 3, 4년 안에 제일 많이 취했어.
근데 그걸 찍은 게 난 더 웃기던데?
아니 나도 이거 기억이 안 나는데 내가 찍고 카메라로 설치했더라고 거기에.
아, 너가 찍은 거야?
내가 하나 찍고 나 친한 형이 찍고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 이미. 근데 재밌었어.
어머.
뭐 이런 거. 이런 게 안 돼. 촬영 중에 이제 핸드폰.
<laughs> 어.
나도네.
너 이런 거 안 된다고.
나도네. <laughs> 나도네. 아 얘는 왜 갑자기 지금 문자하는 거야?
아, 진짜.
아까 문자했는데 씨.
<laughs> 이거 일단 하나씩만 먹을까?
아 그래? 라면이랑 같이 먹자. 끓여줘.
하나만 먹으면 안 되냐?
아니 끓여서 같이 먹어. 왜 그래?
지금 너가 너무 늦게 와가지고 내가 배가 고프거든.
빨리, 빨리 끓여줘. 일단 끓이자. 김밥은 같이 먹어야 돼 지금.
오케이.
누나가 많이 먹지 않아? 그러니까 한 4개, 4개 좀 5개 끓여야 되나? 둘이서 먹어야 되니까. 몇 개 먹어 누나는 원래?
나
누나가 진짜 많이 먹었어 옛날에.
여배우잖아. 뭐야 그 웃음은.
누나 그래도 두세 개 먹지 않아? 안 먹어?
먹어.
먹잖아. 누나 많이 먹어요.
내가 먹는 스타일로 끓여줘도 돼?
누나 방송이니까 누나가 하고 싶은 대로 해요.
그러면은 버섯 좀 씻어주라.
<laughs> 버섯을 씻어?
어떤 라면? 골라줘.
신 해야지 신.
신?
잠깐만. 아 이것도 오랜만에. 누나 이거는 자신 없지?
5점?
응. 누나가 새롭게 뭘 하는 거야? 아니면 이 오리지널이야?
오리지널 아니야.
아 그러면 신으로 가야지. 아 근데 왜 누나가 요리한다고 그러니까 불안하지?
아, 누나 요리 잘해.
참 친하게 지냈는데 그지? 누나 옛날에 난 멕시코 갔는데 따라왔어요.
네가 따라왔지.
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내가 먼저 도착했는데 칸쿤에.
내가 먼저 도착했어.
칸쿤!
그래.
아니야 내가 먼저 있었지.
내가 먼저 도착했다고. 굳이 너랑 칸쿤 너 있다고 내가 거길 왜 가?
<laughs>
정신 차려.
아니 우리가 먼저 왔었어? 아니 누나가 먼저 와서?
내가 먼저 왔다고.
아닌데?
내가 먼저 왔다고.
아닌데?
빨리 씻어.
그래서 내가 맨날 사람들한테 그때 누나 따라왔다 그랬는데.
어머, 미쳤나 봐.
<laughs>
<laughs> 내가 널 왜 따라가?
아니 누나는 누나 집에서 촬영을 안 해?
나? 할 때도 있어. 근데 오늘은 강남이는 특별 게스트니까.
할 때도 있어? 아니 뭘 특별 게스트야.
특별 게스트지.
칸쿤까지 같이 간 사이인데.
진짜.
근데 이걸 보고 싶은 게 아니라 사람들은 이걸 보고 싶은 거지. 아 그 표정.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이걸 보고 계세요. 아니 보지 말고. 아 여배우병.
이건
가만히 계시면 안 돼요?
아, 네. 알겠어.
카메라를 의식하면 안 돼요 유튜브는.
아, 알았어. 괜찮아.
어 맛있는 냄새 난다.
파기름.
왜 파기름 내야 돼?
더 맛있게 해주려고.
이게 지금 물이 4개 들어가는 거 맞아? 딱?
4개 안 될 것 같아. 그치?
4개 더 될 것 같은데? 5개는 넣어야 될 것 같은데?
아니야.
아니야? 이거는 5개 넣어야 될 것 같은데?
아니야.
누나가 싱겁게 먹는구나.
아니야.
아니야?
고춧가루랑 후추가 들어갈 거거든.
아, 또 넣을 거니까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믿을게요, 이제. 그래서 결혼 안 해?
결혼? 해야지.
결혼 생각이 있어?
그럼 난 옛날부터 <laughs> 결혼 생각이 있었는데.
나 이제 옛날부터 얘기하긴 했었는데 뭐 상대방을 만들어야 뭐 그죠? 어떤 타입이 좋아? 그런 얘기 하지 마.
응?
어떤 타입이 좋아?
너 같은 타입만 아니면 돼. <laughs>
그 왜 그거 따로따로 하는 거야?
이걸 찍어 먹을 거거든. 네, 스키야키 아시죠?
아, 그렇게.
네.
사실 계란 찍으면 맛있지. 근데 이렇게 찍는 건 처음이네.
응. 그럼 어떻게 찍어?
아니, 그냥 안에 넣고 반죽해가지고.
안에 넣고 반죽을 해서 계란을 찍어 먹는다고?
아, 그러니까 안에 넣어서 빨리 그냥 꺼내버린다.
매운 거 잘 먹지?
응. 근데 한국 사람 됐잖아.
너?
응.
3번 떨어졌나?
4번.
<laughs> 아.
응.
근데 그거 진짜 어렵더라, 질문. 하나만 내줘봐, 생각나는 거.
한국의 4대 명절.
응. 추석, 설, 단오, 그리고 명절.
어. 어. 오! 오!
또 하나 뭐가 있을까? 아, 나 이거 못 맞추면 나 시험에서 떨어진 거야?
완전 떨어졌지, 지금.
아, 모르겠어.
한식.
어?
한식. 처음 들어봐.
한식?
한식.
언젠데?
4월 5일 날.
4월 5일?
응.
진짜?
그리고 뭐 이제 다 같이 술 먹고 뭐 그런 거 아닌가?
그날은 뭐 하는 날인데?
뭐야? <laughs> 뭐야, 그날 뭐 하는 날이야? 둘이서 봐, 면접을. 나랑 이제 중국분이 같이 이제 면접을 본 거야.
어.
바닥을 따뜻하게 하는.
온돌.
대단하시네. 나 보일러라고 그랬거든. 근데 이제 옆에 계시는 중국분도 <laughs> 이렇게 웃었어.
응.
그러면 답이 뭐예요? 라고 물어봤더니 귀뚜라미라고 그랬어, 그분이.
<laughs> 아, 귀뚜라미 몰라?
이 사람이 더 웃었어, 이 사람이.
어.
둘 다 떨어졌어. 그래서 다시 만났어. 아직도 생각나, 그분 얼굴. 와, 이 사람 나보다 센데? 그래서 나보다 센데, 귀뚜라미. 어렵다니까, 면접이.
아니, 그걸 4번을 한 거야?
그거 4번 했지. 떨어진 사람 되게 많아.
정말 진짜 맛있겠지.
나 지금 배고파. 지금 말할 때가 아니야, 지금.
빨리 먹고 싶지?
배고프다.
기다려. 기다려.
냄새가 너무 좋다. 역시 신. 뭔가 이제 추가적으로 뭐 할 때는 항상 신. 오징어 할 때는 그냥 먹어야 되고.
신이란 거 있어?
아니, 아무것도 없어. 뭐 입고 싶어, 신이야.
<laughs> 그지?
너 그렇게 재미없는 표정 지을 거야?
아, 그 재밌게 해야 돼 이거? 자,
<laughs> 망했다, 망했다.
예, 망했다, 망했다. 자, 일단 그냥 먹고, 일단 그냥 먹고.
<laughs> 맛있게 드세요. 그냥 한번 먹어봐줘. 누나가 평상시에 먹는 스타일이야.
너무 맛있어. 잘하네. 라면 잘 끓이네. 결혼해도 되겠네.
기가 막히지?
어? 왜 스키야키 맛이 나지?
강남아, 너 지금 라면 일부러 이렇게 먹는 거야? 원래 이렇게 먹어?
나 원래 왜 일부러 뭐 어떻게 먹었는데 내가?
아니, 왜 그거 있잖아. 면치기 한다고 이렇게 이렇게 먹는 거 있잖아.
아니야. 아니야. 나는 그 면을 자르는 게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어렸을 때부터.
아, 진짜?
그래서 면을 안 잘랐어.
왜 그게 예의가 아니야?
아니, 이 길이를 이 사람들이 생각해서 만든 거 아니야. 근데 그거를 우리가 자르면 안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어렸을 때부터 했었어.
진짜? 강남이는 참 예의 바른 아이구나.
잘 끓이네. 아니, 진짜로.
누나가 라면에 일가견이 있어.
진짜 잘 끓이네. 파기름이 신의 한 수네.
나도 이거 먹으려고 밥 안 먹고 왔거든.
아, 진짜 안 먹었거든, 나 오늘. 아침 7시에 일어나서 와, 어지러워 죽는 줄 알았어. 근데 여기는 누나가 하고 싶은 거를 하는 채널이야?
응. 왜? 넌 하기 싫은 것도 해야 돼?
내가 얘기한 거를 못하게.
뭐 얘기한 거야? 얘기해봐. 우리 이거 듣고 가져오자. <laughs> 빨리 봐, 빨리 봐.
3년 동안 하고 싶은 것들이 있었는데 계속 거절당해가지고 내가 뭐라 해서 했어.
응. 응.
하나.
뭔데?
참치 한 마리 사서 초밥집을 하겠다, 집에서.
왜 하지 말래?
그냥 회사에서 재미없을 것 같다고.
근데 그거 잘 나왔어?
하나도 안 나왔어. 근데 내가 얘기해서 잘 된 거는 상화 몰래 라면 먹는 거.
응. 응. 그것 때문에 완전 터진 거잖아.
그치? 그리고 이제 그 전에 상화 씨가 올림픽 갔을 때 내가 친구들 불러서 파티한 거. 그러니까 다 상화 씨 연결해야 조회수가 나와.
응. 넌 진짜 잘해야 돼.
그러니까 지금 뭐 하라 그러면 다 하고 있잖아.
응.
나는 내가 누나였으면 하고 싶은 게 있어.
뭐?
그 쇼츠로 계속 이제 before after 계속 음악 깔고 와, 와 받고 와, 와 이거 계속 그거 무조건 되지.
아.
그거 해야지 누나.
왜 누나는 화장 전후가 차이가 별로 없는데?
아니 그거 진짜 얘기해. 몇 초 없나?
응.
근데 상화가 만났잖아.
응.
어때?
응. 이거 잘해야지.
뭐라고? 잘해야지. <laughs>
말해 뭐해.
상화 어때? 이래. 잘해야지.
응, 잘해야지 너는.
나는 그 가끔 상화 무섭거든? 그렇게 안 보여?
무서워해야지.
그렇게 안 보여?
전혀 안 그럴 건데?
아, 표현이 좀 세지? 진짜 나보다 솔직한 사람 처음 봤어.
근데 그 안에 뭔가 이렇게 귀엽고 따뜻한 게 있던데?
응. 아,
그리고 너는 무서워해야 돼.
왜?
원래 그런 거야. 결혼하면 남자는 여자를 좀 무서워하고 해야지 가정에 평화가 있는 것 같아. 난 결혼 안 했지만.
근데 나는 누나가 만약에 결혼하게 되면 남편분은 좀 무서워할 것 같아.
응.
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.
왜?
나 누나 알거든. 누나 나한테 화낸 적 많잖아. 이게 손도 크니까 맞을까 봐 무서운 거지 또. 이게 손이 이제 이렇게 크잖아요, 손이 이제.
네가 날 뭘 알아?
누나가 나한테 화낸 적이 많아. 말 실수했어 내가? <laughs> 나 혼나 오늘? 나 그 큰 손으로 맞아 오늘? 아, 무슨 배구 선수야. 배구 했었잖아.
안 했어.
안 했어?
아, 딴 여자 아니야?
아니 배구 안 했어?
넌 배구 한 적이 없는데?
어? 이거 스트라이커 아니었어 누나?
아니?
어? 아닌가? 농구 했었나?
아니?
아니야?
그것도 딴 여자 아니야?
아 그래?
<laughs> 누난 육상했어, 육상.
아 육상! 이쪽 선수였으니까 하면서 나 맞은 적 없나? 등? 아닌가?
대충 마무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네, 우리 이제 너네 거 어떻게 끝내?
야 근데
나는 항상 이 엔딩이 너무 어려운 거야. 그래서 막 만약에 게스트들 오면 갑자기 어? 벌써 끝났다고? 이렇게 끝내? 약간 이런 게 되게 많아.
아 그냥 마무리를 저희는 동네 친구 강남이라는 해가지고 누나도 있을 거 아니야.
나도 그거 있어. 응.
갑자기 그거 깔아버려. 그럼 엔딩이야. 그치? 아니 뜬금없이 깔아버려도 몰라. 그거 깔아버리면 엔딩이 어딨어. 아 나네.
아니, 그래도 예를 들면 내가 이제 너를 이렇게 부탁해서 와줬잖아, 너가. 그러면은 그래도 우리 강남이 고맙고, 막 이런 거.
마지막 인사? 마지막 인사를 방송에 내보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. 그리고 방송국에서도 우리가 예능 찍잖아. 자 마지막 오늘 어땠어요? 대답한 게 나가본 적이 한 번도 없어. 그래서 굳이 그거를 찍을 필요가 없는 거야. 그거 궁금하지도 않아 사람들이.
그러면 예를 들면 너가 지금 이 라면을 이렇게 탁 먹을 때 인형 인형을 착 깔아?
어 그냥
그렇게 한 적 있는데 이거 너무 확 끝나는 것 같지 않아라고 하신단 말이에요.
댓글에요?
내가.
아니 여기 컨펌 최종 컨펌자분께서 뭐가 있어야 돼요.
아 누나가? 아 뭐 설마 이 채널에 거의 결정권자는 누나야?
응. 응.
아 진짜로? 그러면 5대5로 해 그거를.
뭘?
누나가 결정하는 거 5를 줄이고 제작진이 결정하는 거 5로 해.
응.
그러면 잘 돼. 누나가 하고 싶은 것만 하잖아? 잘 안 돼.
너 그래서 지금 잘 안 된다는 거야, 내 거가?
아니 더 잘 될 수도 있는데. 하나 둘 셋.